자, 약간 특이한 계산 문제는 8번 같은 경우입니다. 8번 같은 경우. 어떤 특이한 계산 문제냐면 우리가 지금 앞쪽까지 풀었던 거는 행렬이 어땠어요? 2행 2열 정사각 행렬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행렬이 2행 1열인 행렬 가지고 문제를 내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도 단원마다 조금씩 다르게 나오는데 공통적으로 학생들이 못 푸는 거는 맨날 계산만 해서 풀려고 하니까 못 푸는 것들이 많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풀이 방법이 정해져 있습니다. 찾아내야 되는데 모양 찾기입니다. 모양 찾기. 자, 봐요. 내가 이걸 구해야 되죠. 근데 이거는 계산하는 게 아니고 이거 옆에 누가 곱해져 있어요? 1, 2가 있죠. 그럼 위에 있는 조건 중에 요거랑 똑같은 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여기에 있죠. 여기에, 여기에, 여기에. 그럼 이걸 가지고 이 항을 가지고 얘를 만들려면 어떻게 장난질을 쳐야겠느냐 이겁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역행렬로.
양변에 역행렬을 곱해요?
X.
봐봐, 이거는 이 옆에 x가 몇 개 곱해져 있지?
한, 두 개.
두 개. 이거는 한 개. 그러니까 양변에 뭘 곱하자? X를 곱하자. 그러니까 x를 곱하면 얘는 그럼 뭐랑 같다? X는 3x 3, 4랑 같다. 이해됩니까? 이해됐어요? 여기 x 곱하면 여기 x 곱한 거랑 같다. 그치? 그랬더니 이번에는 1, 2가 있던 거는 사라지고 뭐가 남았어요? 3, 4가 있는 게 남았죠. 그쵸? 3, 4는 또 위에 조건을 보니까 보여요, 안 보여요?
있어요.
있죠. 그런데 우리는 3, 4 옆에 뭐가 곱해지고 싶어요?
X.
X가 곱해지고 싶죠. 여기 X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양변에 곱하면 되겠다. 그치? 그럼 얘는 x 곱하기 x의 역행렬 곱하기 5, 6이네. 그럼 얘가 뭐다? 2다. 2는 곱해봤자 뭐야? 그대로. 그러니까 5, 6. 이해됩니까? 이런 식으로 모양 찾기입니다. 모양 찾기. 자, 그런데 9번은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9번은. 문제 9번.
A를 구해야 된대요. A를. 똑같은 모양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금?
있어요.
어디 있어요?
2, 3.
2, 3입니다. 그러면 얘와 얘는 무슨 차이죠?
A를
A가 하나 곱해진 차이입니다. 그쵸? 그럼 여러분들은 뭘 알게 되냐면은 이놈이 A 곱하기 A 곱하기 2, 3이 5, 7인데 이 부분이 뭐가 된다? 3, 4가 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A 곱하기 3, 4가 뭐랑 같다? 5, 7이랑 같다. 이렇게 해서 조건 두 개를 찾아낼 수 있다. 되죠? 이 조건 두 개면 A를 찾아낼 수 있다는 거 아십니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A, B, C, D를 놓고 계산? 여러분, <laughs> 여기서 A, B, C, D를 놓고 계산하지 말고 요건 하나 외우세요. 기억하세요. 적으세요. 2차 정사각 행렬 옆에 2행 1열짜리가 곱해진 조건이 두 개의 조건이 있으면, 자, 두 개의 조건이 있다면 하나로 고칠 수 있다. 한 방에 해결. 한 방에 해결. 이건 행렬 계산 성질입니다. 여러분 잘 봐요. 2, 3 있고 3, 4 있죠. 이거 잘 봐주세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2, 3 있고 3, 4 있죠. 그러면은 A 옆에다가 칸을 길게 쓰고 2, 3을 세로로 쓰고 3, 4를 그 다음 줄에 쓰면은 이것도 한 방을 쓰고 여기가 3, 4, 2, 3이 앞에 갔으니까 3, 4도 앞에 가는 겁니다. 그러면 5, 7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성질입니다. 굉장히. 자, 왜 그런가요? 왜 그런가요? 하고 학생들이 자꾸 묻는데 뭐 특별한 이유가 없습니다. 당연한 겁니다. A를 이렇게 써놓으니까 헷갈리는데 A를 고쳐서 A, B, C, D 해놓고 A, B, C, D 해놓고 여기도 A, B, C, D 해놓고 이게 뜻이 똑같다는 거예요. 뜻이. 왜 똑같은지 한번 보시면은 지금 여기 3도 2, 3 여기에 왔잖아요. 그렇죠? 뭘 곱해서 만들어지냐면은 AB하고 2, 3을 곱해서 3이 만들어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써놔도 AB하고 2, 3을 곱해서 3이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다시 한번. 지금 여기에 5가 제가 이쪽으로 옮겨 써놨잖아요. 그렇죠? 여기 5는 뭘 곱한 거예요? AB하고 3, 4를 곱해서 5를 만든 거잖아. 근데 이렇게 옮겨 써놔도 AB하고 3, 4를 곱해서 5가 만들어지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여기 4도 CD하고 2, 3을 곱한 건데 이렇게 해봐도 CD하고 2, 3을 곱한 거 맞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외워야 되는 게 아니고 행렬의 계산 성질상 이건 당연히 두 개로 쪼개놓은 식을 하나로 고쳐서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되죠? 그러면 이제 A를 구하는 건 간단하겠죠? A를 구하는 건 어떻게? 3, 5, 4, 7에다가 이놈의 역행렬 2, 3, 3, 4의 역행렬을 곱해주면 끝. 됐죠? 자, 그래서 요거 하나 기억을 하고 가자고요. 2행 1열짜리 문제가 나오면은, 2행 1열짜리 문제가 나오면은, 뭐 요건 안 적으셔도 됩니다. 또 좀 이따가 보면 되니까. 2행 1열짜리 문제가 나오면은 조금 전에 8번에서 봤던 것처럼 똑같은 모양을 찾아서 계속 만들어가는 거예요. 만들어가는 건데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특이하게 A에다가 1, 2가 5, 6이다. 이런 식으로 줬을 때 이거 하나만 가지고 A를 찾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런데 한 개가 아니고 A에다가 3, 4가 뭐 1, 2다. 이렇게 조건을, 두 개의 조건을 주면은 A를 찾을 수가 있다, 없다? 있다. 어떻게 이 두 개를 한 방에 붙여서 A에다가 1, 2를 앞에 쓰고 3, 4를 뒤에 쓰면은 5, 6을 앞에 쓰고 1, 2를 뒤에 써서 식을 한 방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됐죠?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하면 된다? 이걸 역행렬을 곱해버리면은 A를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요거는 추가 지식인데 이거는 행렬에 자주 쓰이는 성질이 아니고 뭐 계산 성질 하나 정도를 추가로 알아둬야 되고, 이걸 자꾸 A, B, C, D로 놓고 연립방정식 풀어가지고 푸는 짓 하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왜냐면은 고급 문제에 가면은 A, B, C, D로 놓고 연립방정식을 풀면은 안 풀리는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이 풀이를 꼭 알아둘 것. 됐죠?